네, 안녕하세요. 시와학원에서 군사통번역 강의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육군의 보급이, 보급에 대한 지문을 가지고 음원 들으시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실게요. 자, 어, 음, 같이 어, 지문 살펴보려 어, 가시겠습니다. 음, 네, 육군의 이제 그 종합보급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올해 이제 자유의 방패라고 해서 Freedom Shield라고 하는 엑서사이즈가 어, 훈련이 이제 그 막 끝났죠. 어, 이외 일환으로서 이제 그 보급 훈련을 실시했는데요. 어, 이 관련해서 저희 블로그에 어, 오시면은 어, 관련된 그 음원 있으시면은 어, 음원도 다 내려받아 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어, 이제 어, 첫 번째 파트부터 한번 그 들어보실게요.
전시의 신속한 군수품 보급은 전투력을 복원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Uh, rapid supply of uh, material, it plays a decisive role uh, in restoring combat capabilities uh, in wartime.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군수품이라고 할 때 왜 군수라고 하시면은 어, 저 밑에 보면은 이제 그 다른 말을 써야 되거든요. 그 logistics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어, 이 군수품 전체 저, 전체를 갖다가 이 우리가 말하는 그 material 혹시 아시나요? material 아시 당연히 아시죠? 그 재료라고 할 때 우리가 쓰는 거 있잖아. 근데 거기에서 spell 그 끝에 A가 아니라 E로 바꿔서 그게 material 그 이라고 해서 그게 군수품을 뜻하는 정식 단어가 됩니다. 자, 그게 정 모르시면 뭐 logistical supplies 이렇게라도 이제 표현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material. 자, 어, 그다음
육군 군수사령부와 종합보급창이 실전을 방불케 하는 긴급 소요 품목 보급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The Consolidated Supply Depot uh, under the Army Logistics Command uh, carried out a uh, supply training for urgent, urgently required items, uh, which was uh, very much realistic. 자, 여기에서 이제 창이라는 말은 그 단순 창고라는 말하고는 좀 틀리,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 예를 들어 종합 보급창, 뭐 종, 수리창 같은 데도 이제 쓰이고 depot라고 하는데 어, 그 단순히 이제 창고 역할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뭐 이 그 제조를 조금 한, 하기도 한다든가 수리를 한다든가 그런 곳들을 이제 복, 그 복합적인 그 시설이거든요. 그래서 depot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어, 종합이라는 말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요, 요, 요에 그 관해서는 어, 요 밑에 그 각주에서 잠깐 살펴 먼저 살펴보실까요? 종합훈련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종합훈련은 synthetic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 synthetic training, 그 다음에 종합훈련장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는 왜 종합 어, 우리 운동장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그 스포츠 컴플렉스처럼 어, training complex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복합전이 또 있죠. 종합과 구분하셔야 되는데 이 복합 쪽에는 하이브리드라는 말을 씁니다. Hybrid warfare 이렇게 해서 어, 종합에서 음, 정 모르면 comprehensive를 쓰는데 그 지금 어, 그런 말 말고 정식으로 쓰는 말이 있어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드린 겁니다. 자, 이 그 소요라고 하는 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 내가 바래서 수요라는 말과 틀린 말입니다. Requirements 하시고 어, 실전은 뭐 어, very much like a real combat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걸 이 realistic이라고 많이 통상 표현을 해요. 미군이. 자, 어, 네, 그다음.
차성효 중사가 보도합니다.
보급 명령이 접수되고 일 보급단 장병들과 군무원들은 산처럼 쌓인 물자들을 화물트럭에 적재합니다.
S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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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rgeant First Class Cha Song-yo brings you the report as the as a uh, supply order was uh, was filed. The service members from uh, the first supply group and and the, uh, and the civilian military workers uh, load the mountains of supplies on a uh, cargo uh, truck. 네, 이렇게 해서 그 군무원은 이제 그 군에서 그 근무하는 민간이신 분이 이제 근로자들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에 준해서 이제 해석을 한 거고요. 자, 이 접수라고 하면 뭐, 뭐, 이 명령을 받는다는 의미로 해서 최소로 이제 receive라는 말을 쓸 수가 있기는 한데요. 정식으로 서류 같은 것들을 접수할 때, 뭐 법원에 어, 소송 서류 같은 거 접수할 때도 그렇고요. 이 접, 파일이라는 말이 정식이 됩니다. 행정적으로. 네, 자.
적재가 완료된 차량들이 추진 보급을 위해 줄지어 출발합니다.
The uh, vehicles uh, fully uh, fully loaded uh, depart in rows uh, for a for uh, forward supply. 자, 여기에서 이제 어, 추진이라는 말이 그 앞으로 좀 밀어 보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그 항공기 엔진 같은 거 추진할 때는 그 propulsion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런데 그 그거는 행정적으로는 절대 그 기본적으로 쓰시면 안 되고요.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이제 pursuit이라는 그 동사라면 pursue라는 말을 많이 쓰곤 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군사용어로 추진보급이라고 해서 어, 이 실제로 이제 전투를 수행하는 장병들이 필요한 그런 물자들을 이제 아, 보내준다. 이게 전방으로 이제 앞쪽으로 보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제 forward를 붙였습니다. 여기에다 forward supply.
종합보급창은 십일 일 에프에스 연습의 일환으로 긴급 소요 품목 보급과 산업 동원물자 인수 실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The depot uh, conducted an actual uh, training to uh, to acquire uh, mobile, mobilized industrial supplies and uh, to uh, supply urgently required uh, items as part of the exercise of Freedom Shield on eleventh. 네, 이렇게 해서 어, 에프에스는 아까 처음 맨 처음에 봤던 거죠. 자유의 방패라고 해서 Freedom Shield. 그, 자, 그, 그다음 동원이라는 말은 이제 체제, 그 군시, 그 전시 체제를 불러낸다는 얘기인데요. Mobilization을 꼭 쓰셔야 됩니다.
훈련은 전방군단에 피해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전투력 복원에 필요한 물자를 보급하고 산업 동원 물자 인수 후 부대 물류창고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Uh, assuming a situation uh, in which the uh, front corps suffered damage, the training uh, was conducted uh, in a way of uh, storing uh, rather the uh, storing the uh, supplies, uh, mobilized uh, industrial supplies uh, in the uh, unit's logistical uh, warehouse uh, after acquisition uh, and supplying the, the necessary uh, supplies uh, to restore combat uh, power. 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가정한다는 말은 어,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안 했는데 그렇다라고 이제 어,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상황은 전혀 이런 그 피해가 발생한 상황이 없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어, 그래서 그걸 이제 이 assume이라는 말로 꼭 해주셔야 돼요. 비슷한 말들로 뭐 presume이라든가 뭐 speculate라든가 뭐 그런 말들이 있는데 그런 말들은 또 다른 해석들을 또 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건 assume이라고 분사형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가정. 네, 다음.
물자 이동 소요가 많았던 이번 훈련에는 자동화 장비가 대거 활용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The latest training uh, requiring a lot, uh, requiring a lot of they're characterized by uh, great uh, requirements for uh, movement of supplies, uh, grabbed attention uh, as as uh, a num massive number of, of automation uh, equipment uh, was uh, utilized. 네, 이렇게 해서 이 소요라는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수요와 절대 구분해서 demand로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자, 그다음
먼저 물자 색출 작업을 위해 활용된 디지털 picking 시스템.
Uh, first, uh, we take a look at the uh, digital picking system, uh, which is utilized to uh, conduct the uh, track down operations for supplies. The operations to track down supplies라고 해서 이제 이 동사구로 뒤로 그 돌려 돌리셔도 되겠고요. 색출, 어, 샅샅이 뒤져서 이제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track down 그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이제 색출이라는 말이 있어서 잠깐 그 보실까요? 어, 색출을 이제 여기서 테러 분자 색출할 때도 그 샅샅이 이제 그 뭐 인파에 파묻혀 있다든가 못 찾을 때 그 샅샅이 뒤져갖고 찾는 거잖아요. 그럴 때도 이제 track down 어 그런 말들이 이제 써주시면 좋은데 그 색출 소탕, 색출에 약간 소탕까지 가는 경우도 있죠. 색출 소탕을 했다. 그러면 어 track down, 물론 track down하고 소탕 같은 경우는 뭐 wipe out, 뭐 eradicate, 뭐 clear 뭐 이런 말들을 쓰잖아요. 그, 그렇게 해서 조합을 해야 되지만 어, 이걸 하나로 해서 hunt down, 사냥하는 거 있죠. 그 훨씬 더 강도가 센. 그래서 hunting down terrorists 이렇게 그 써주시는 거 어, 좋습니다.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어, 그다음
디피에스라 불리는 이 시스템은 디지털 표시기에 수량을 표시하여 작업 전표 없이 골라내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uh, this, this system, uh, dubbed the D P, D P S, uh, is in is capable of conducting operations uh, to uh, screen screen uh, for uh, screen out items uh, without uh, work slips uh, by indicating the uh, quantity on the on the digital uh, display. 자, 이 전표라고 하면 이제 그 회계에서 주로 쓰는 말인데, 이 작업을 하고 나면 어떤 그 거래라든가 그 그런 활동이 있고 나면 그걸 이제 이 어, 항목별로 이제 기재를 하는 거죠. 그 나중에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주로 이제 회계 목적으로 쓰는데요. 그래서 어, 이 매출 전표, 그 sales slip 어, 이럴 때 쓰기도 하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참고로 보시라고 이제 그 작업 전표의 하나로 어, 이 근무에 이제 그 이 지각을 한 경우에도 이렇게 전표를 어, 남기는 경우가 아, 있는 경우를 어, 볼 수가 있 어요. Late work slip이라고 전표. 자, 여기서 골라낸다는 거는 이제 그 이 가려내는 거죠. 필요 없는 것, 필요하다는가 뭐 그런 것들의 이 부분에 따라서 그래서 screen out 이렇게 그 인- 표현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제 어, 나머지 그 보지 않으셨던 각주를 어, 정리를 해볼게요. 어, 평시, peacetime, 자, 그 다음 복합적 됐고요. 응급부터 medical emergency, exigency, 어, emergency, in case of emergency, 그다음 급변 사태, 그리고 그 stockpiling이라고 해서 비축이죠. 그 단순히 저장하고 틀린 거죠. 어, 축적을 해가지고 그 비, 저장을 해놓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수요 됐고요. 그 장구는 개인이 착용하는 장비라고 그러죠. 그걸 어, gear, pack, kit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그러시면은 이제 끝에 어, 색출수당, 헌당까지 어, 됐죠. 자, 그러시면은 어, 이제 어, 잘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요. 혹시 어, 궁금하신 점이 있다든가 하시면 어, 언제든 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